자, 5단원의 원의 넓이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주와 지름의 관계, 원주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목이 뭐예요? 제목이 지금 원주와 지름의 관계입니다. 자, 우리 이제 그 용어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이 있고, 이 중심을 지나는 원 안에 요선, 여기가 이제 지름이죠. 요걸 반으로 딱 자르면 이게 반지름이고요. 자, 원주는 뭐냐? 원주는 요 그림에서 얘가 원주입니다. 요 원의 둘레. 요 둘레가 이게 원주가 되게 중요하거든요, 이게. 예, 이 원주. 원의 둘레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원주율이라는 요 개념이 있었는데, 이 원주율이라는 게 요 원주, 방금 봤던 요 원의 둘레와 지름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원주율이라는 것은 방금 우리가 봤던 원주를, 즉 원의 둘레를 방금 요 원의 지름, 얘로 나눈 요 값이 바로 원주율이 되겠습니다. 우리 일상생활에서 원을 되게 많이 사용하잖아요. 디자인할 때도 원을 많이 사용하고, 우리 건축에서도 이렇게 원형 건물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예, 그때 이 원주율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우리 면적도 계산하고, 예, 이 원의 둘레의 길이도 계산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원주율이란, 예, 뭐를요? 원주를 지름으로 나눈 값이다. 딱 기억해 놓으시고, 그럼 이 원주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, 자, 우리가 궁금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지름과 원주의 길이 비교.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알고 싶은 거예요? 요 원주를 알고 싶은, 원의 둘레 요 길이를 알고 싶은 거지. 자, 이거 한 번에 계산할 수 없으니까, 아, 그러면은 요 원 안에 이런 정육각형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정육각형을 그립니다. 그러면 가만히 보니까요, 우리가 이제 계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원의 둘레, 얘를 계산하고 싶은 거거든, 얘를. 자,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요 정육각형의 요 변이랑 비교하면 파란 색깔보다는 빨간 색깔의 원주가 딱 봐도 육안으로 봤을 때 더 길이가 길겠다는 게 느껴지죠? 길다는 게 느껴지죠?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2cm, 2cm 문제에서는 그래서 요 2, 4, 6, 8, 10, 12cm. 그럼 이 12cm라는 거는 지금 여기 지름이 4cm니까 지름은 4cm에 곱하기 3을 한 요 12cm나, 예, 요 지금 2cm가 지금 6개가 있는 거니까, 그죠? 12cm나 같을 것이고, 자, 이 원의 지름 4cm 곱하기 3 하면 12cm인데 이 12cm보다는, 예, 요 원주가 당연히 더 크겠구나라는 거는, 자, 우리가 요 도형을 비교해서, 그죠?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인 것이고, 자, 이번에는 이 원을 둘러싸는 요 사각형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이 사각형 같은 경우는 봐봐요. 자, 여기는 요 두 개의 선. 자, 얘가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하고 싶은 요 원주랑 비교하게 되면 딱 육안으로 봐도 요 사각형의 길이가 빨간 색깔 원주보다는 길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게 지금 4, 8, 12, 16이니까 이 원의 지름 지금 4cm거든요. 그러면 4cm 곱하기 4를 하게 되면 얘는 16cm니까, 그죠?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원주, 원의 둘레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지만, 자, 이 도형을 가지고 비교해 보니까 요 안에 있는 거죠. 요 정육각형의 둘레인 12cm보다는 원주가 클 것이고, 그다음에 요 원을 외곽에서 접하는 거죠. 요 4cm짜리 정사각형의 둘레인 16cm보다는 이게 작겠구나. 그러면 12cm보다는 크고 16cm보다는 이 원주가 작겠구나. 원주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요 범위 정도는 알 수 있겠다. 그죠? 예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살펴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원주율이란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. 그래서 원주율은 뭐를? 원주를 지름으로 나눈 값이다. 요게, 자, 이제 어떤 원이든, 자, 이게 3.14로 일정하거든요. 요 일정하다는 게 중요한 거야. 예, 그래서 요 3.14로 일정하기 때문에 요 거의 확정된, 그죠? 예, 일정한 이 값을 통해서 우리가 원주 지름을 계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원주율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것이에요. 자, 그럼 요 3.14는 이건 이제 어느 정도, 그죠? 예, 일정한 값이니까 외워주기로 하고, 원주를 지름으로 나눈 값이 원주율이라는 요 공식을 잘 기억하기로 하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.